사람들은 크게 화가 나거나 혹은 걱정과 슬픔이 극에 달했을 때 가슴을 치곤 하는데, 이는 생각보다 뇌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화를 푸는데 좋은 뇌체조 가슴 두드리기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어깨 힘을 빼고 자리에 앉습니다. 양손의 손가락을 서로 교차하여 한데 모아 빈 주먹을 쥔 상태에서 가슴을 향해 두드려 주는데, 먼저 밖으로 내뻗었다가 다시 안쪽을 향해 치는 식으로 열이 날 때까지 반복합니다. 가슴 중앙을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가슴을 두드릴 때 고개를 약간 뒤로 젖힌 상태에서 입으로 아 소리를 냅니다. 아 소리를 낼 때 가슴에 쌓인 스트레스와 나쁜 에너지가 다 빠져나간다고 상상하면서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숨을 내쉴 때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입으로 빠져나간다고 생각하며 길게 숨을 내쉬면 가슴이 시원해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60에서 120차례 가슴을 두드려주면 각종 나쁜 감정을 없애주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늙으면 흉맥이 가장 먼저 쇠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가슴을 쳐주라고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60에서 120차례 쳐주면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1분 정도 두드린 후 천천히 동작을 멈추어 줍니다. 동작을 멈춘 상태에서 숨을 길게 내쉬며 가슴을 아래로 쓸어줍니다. 천천히 양손을 무릎에 올려줍니다. 가슴 두드리기 어땠나요?
가슴 두드리기를 해보니까 조금 아팠지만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 속이 너무 시원했어요.
답답하거나 화가 잘 풀리지 않을 때 가슴 두드리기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